용기에 용기 있는 여행.
오늘은 리바운드 효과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리바운드 효과란 환경을 위한 행위가 오히려 환경에 악영향을 미치는 현상을 말하는데요. 다회용품을 오래 사용하지 않거나 쓰지 않고 보관만 할 경우에 환경오염으로 이어질 수 있다고 합니다. 실제로 다회용기의 긍정적인 효과를 보려면 용기를 최소 39번 이상 사용해야 합니다. 지구인들은 용기를 여러 번 사용함으로써 에코 라이프를 실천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현재 지구에 내려가 있는 용기자 기자와 연결하여 그 상황을 살펴보겠습니다. 용기자 기자?
네, 현재 지구에 나와 있는 용기자입니다. 약 2주간 지구인들의 다회용기 사용 모습을 살펴본 결과 용기를 다양한 상황에 맞추어 사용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지구인들은 떡볶이, 튀김과 같은 분식류부터 베이글, 도넛과 같은 베이커리류까지 저마다의 방식으로 용기를 내고 있었습니다. 그 외에 팟타이, 햄버거 등 생각보다 다양한 종류의 음식으로 용기를 여러 번 낸 지구인들은 식당에서 용기 내는 것이 생각보다 쉽고 간단했다며 다회용기 사용을 지속적으로 이어나갈 것이라 밝혔습니다.
감사합니다, 용기자 기자. 용기를 가지고 이렇게 다양한 음식을 포장할 수 있다니 정말 놀라운데요. 지구인들의 이러한 용기 사용이 지속적으로 이어나가 긍정적인 환경 효과를 볼 수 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이상 YGP 뉴스 메트로 앵커였습니다.
예쁜 용기를 유행 따라서 계속 사는 사람들도 있던데 그들에게 하나의 용기를 여러 번 사용하는 문화를 알려주고 싶어.
우리 함께 지구에 가서 올바른 용기 사용법을 함께 전파하지 않을래?
지구인들이 많이 사용하는 SNS를 이용해보자.
그래, 좋아.
A few days later.
오늘 소식입니다. 어몽어스 4명이 지구로 내려가 용기의 올바른 사용법을 SNS로 전파했다는데요. 어떻게 진행되었는지 알아보기 위해 어몽어스들을 인터뷰했습니다. 지금 바로 보시죠.
일단 사람들과 소통하고 우리의 이벤트를 알리기 위해 인스타그램 계정을 만들고
우리들의 환경 일지를 올려서 우리가 용기 내며 친환경 삶을 실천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용기의 올바른 사용법에 대해 카드뉴스로 전파했습니다.
끝으로 이벤트 참여 방법을 알리고 많은 사람들에게 홍보했더니
총 95번 용기 내주셨습니다.
어몽어스들이 진행한 SNS 이벤트 사진들을 모아놓으니 지구인들의 용기가 이어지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저 여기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일상 속에서도 용기 내는 것이 지속되길 바라며 이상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